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연구원의 트레이딩 스핀 종가 마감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어, 양시장 시작과 동시에 어, 좀, 자, 강보합으로 출발을 했었는데, 자, 외국인들의 이 변덕스러운 마음으로 인해 가지고, 자, 장중에 오전장과 오후장에 양지수 모두 다 좀 엇갈린 모습을 좀 보이게 되었습니다. 자, 저번 주부터 누누이 이야기 드렸던, 어, 거래소 같은 경우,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기관의 또 매도가 오늘도 좀 많이 이어지는 바람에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은 천칠백억, 그리고 기관은 사천삼백오십억을 매도를 함으로써 약보합, 약세로 끝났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저점에 천억까지 매도를 하다가 그래도 종가 기준으로 거의 뭐 십억 가까이 십팔억 정도, 자, 작지만은 자, 물량이 들어옴으로써 자, 저점 대비 천억, 저점 대비 천억을 매수한 것으로 간주하여 그래도 오일선 후에 도치로 마감이 된 것을 보게 되면, 아니면 다를까 일월장부터 자, 이 연초 일 분기는 역시나 기술주 중심의 중소형주의 어, 코스닥 시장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오늘 조금 좀 아쉽습니다. 자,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자, 이십일선 살짝 이탈을 하고, 특히나 현대차, 기아차가 자, 깊은 음봉을 맞다 보니까 대형주 중심으로 이 매도 물량이 꽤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선을 이탈하는 모습인데, 이제, 어, 내일, 내일 요렇게 바로 빨리 이십일선을 살려주지 않으면 도치가 나오고 밑에 지지 캔들 두 개 나올 때까지라도 좀 기다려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반면에 이천육백을 내줘 가지고요. 자, 이천육백을 내준 지 캔들이 한 세 개 정도 이탈한 상태에서 자, 이천오백육십칠 점 팔이, 자, 마이너스 영 점 사공으로 끝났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작년하고 비슷하게 챗지피티 소프트웨어 쪽과, 어, 로봇 쪽이 작년에, 어, 일월까지의 시장을 움직였다면, 자, 지금 현재 시간은 전기전자 반도체 쪽이 씨엑스엘 쪽과 자, on-device 쪽 같은 경우에도 오늘은 음봉이 종목들이 좀 많았지만 그래도 꼬리를 달면서, 어, 저가 매수가 들어온 네오셈과 그리고 제주 반도체까지 아직까지 주도주가 살아있다라는 걸 좀 볼 수 있고, 자, 특히나 중소형주에서 오늘 강한 모습을 좀 보이게 됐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오일선 후에 자, 도치의 모습으로, 자, 음봉으로 끝났지만 그래도 도치의 모습으로 끝난 걸 보게 되면 확실하게 중소형주 위주로 시장은 지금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을 자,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적인 섹터 및 종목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버 보안보다도요, 여러분들 지금 현재 우리나라 시장이 오늘 저 오전장보다도 오후장에 좀 강한 모습을 좀 보였던 쪽은 자, 브이알, 에이알, 엑스알, 다시 말해서 메타버스 쪽인데요. 한국은 지금, 어, 씨이에스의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는데, 여기에 있어가지고 굳이 메타버스가 오른 이유를 찾는다면 사실상 지금 현재 기술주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고, 자, 이천이십사 년 자, 한국의 메타버스 에이알 기업 열한 개 기업이 자, 메타버스 공동관에서 혁신을 어, 기술을 뽐낸다라는 소식으로 인해 가지고 오늘 전체적인 어, 이 어, 메타버스 종목이 올랐는데, 오늘 맥스타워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십팔 퍼센트의 급등을 좀 보이고 있었고요. 자, 특히나 기존에 지금 어, 이 메타버스 쪽의 기술주 중심, 어, 기술주 종목에서는 사실상 주도주가 조금 어, 개편이 좀 된 것 같습니다. 스코넥이 지금 현재 주도주로 움직이고 있고, 자, 연이어 지금 급등을 좀 보이고 있는데, 자, 오늘은 만 원을 뛰어넘어 만 칠백칠십 원에 마감된 모습으로 인해 가지고 스코넥이 자, 메타버스 쪽에 기술주 중심으로 움직이는 어, 메타버스는 지금 어, 주도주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뒤따라가는 종목은 맥스트가 오늘 급등을 보이게 됐고, 자이언트 스텝 같은 경우에도 지금 골드크로스 다시 한번 더 만들어 놓습니다. 자, 과거의 주도주였던 어, 위직 스튜디오는 사실상 와이드 플래닛의 급등과 동시에 같이 올랐었던 면이 좀 있다 보니까 차익 매도로 인해 가지고 자, 데드 크로스가 난 상태이기 때문에 자리를 한 번 더 잡을 때까지 자, 조금 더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무엇보다도 오티티 영화 쪽으로도 오늘 어, 이 메타버스 영향인가요? 브이에프엑스 쪽의 시각효과, 특수효과 쪽도 같이 좀 움직이게 됐는데요. 덱스트라든지 포바이포, 자, 그리고 큐브 엔터까지도 머리를 들면 추세가 한 번쯤 다시 저점에서 우상향이 보이고 있습니다. 금일은 웹툰 쪽도 급등을 좀 보이게 됐는데, 네이버 웹툰의 북미 상장 원년으로 조직 정비 및 어, 수익성 속력이 기울어진다라는 소식으로 인해 가지고 사실상 오늘 웹툰 쪽도 급등을 좀 보이게 됐는데, 자, 무엇보다도 그에 있어 가지고 디엔씨 미디어가 오늘 장중에 상한가까지도 붙이는 모습이었고, 자, 뒤따라가는 자, 미스터 블루라든지 자, 키다리 스튜디오까지도 우상향 패턴을 지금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자, 웹툰 쪽의 주도주는 지금 현재 디엔씨 미디어를 보시면 되고, 우두목이라고 볼 수 있는 미스터 블루까지 이 두 종목에서 여러분들이 번갈아 가면서 웹툰 쪽으로 여러분들 매매하실 분들은 주도주와 부주도주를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초전도체까지도 분위기가 좋았는데, 자, 기사가 나왔죠. 초전도체 관련주 또, 어, 또다시 불기둥 엘케이 구십구 개발자 첫 공식 석상 앞두고 상한가 소식이 나왔는데, 자, 신성 델타테크가 오늘 급등을 좀 보이게 됐고, 이제 역시 뒤따라가는 초전도체 관련주 서남까지도 오늘, 자, 오늘 급등이 좀 보이게 됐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새로운 테마가 확실히 자리 잡은 것은 저번 주에 이어서 에이아이판 웹장터가 나온다. 다시 말해서 오픈 에이아이 챗지피티 스토어가 내주에 출시된다는 소식으로 인해 가지고 자, 이스트소프트, 자, 바이브 컴퍼니, 폴라리스 오피스, 한글과 컴퓨터, 플리토 어, 등 여러 종목들이 오르게 됐는데, 사실상 지금 현재 어, 두 번째 상한가를 붙인 게 되면 사실상 시장에서는 제일 중요한 강한 테마가 만들어진 걸로 간주해야 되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은 여기 보이는 챗 지피티 쪽으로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좀 가져야 된다. 챗 지피티 스토어의 관련주의, 어, 관련주를 자, 지금부터는 이제 관심을 꼭 가지면서 여러분들이 어, 매매에 들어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 이 장중 자, 아침 일찍 소개를 해드렸던 바이브 컴퍼니가 있고요. 자, 이스트소프트가 주도주이고요. 바이브 컴퍼니가 뒤따라가는 부주도주, 폴라리, 자, 폴라리스 오피스도 부주도주로 보시면 되고요. 한 개 더 소개해드리자면 한글과 컴퓨터까지도 오늘 상한가를 붙였기 때문에, 자, 이스트소프트, 바이브 컴퍼니, 폴라리스 오피스, 한글과 컴퓨터 이 네 개 종목들 한해서 여러분들이 다음 캔들의 양선의, 자, 양선의 풍차 패턴이 나왔을 때부터 여러분들이 장중 트레이딩 종가의 스윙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꼭 관심을 좀 가져보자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하루에 두 종목씩 내일 꼭 관심을 가져봐야 되는 종목을 소개해드리고 있죠. 내일은, 내일은 무엇보다도 초전도체가 오늘 움직였기 때문에 내일은 양자 암호 쪽으로 좀 우리가 좀 관심을 가져보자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양자 암호 쪽의 종목들이 자, 드디어 이제 머리를 들면서 정배열 상태를 좀 만들어 놓고 있는데요. 자, 거기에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시큐레이트 종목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업 설정 볼 건 없고요. 자, 독자적인 어, reverse engineer, engineering 기술로 자, 보안 위험 진단 플랫폼 기술에 알려지지 않은 악성 코드를 분석 탐지해서 자, 막아내는 이 자, 보안 소프트웨어 전문 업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매력적인 좀 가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만큼 가격 메리트가 왔기 때문에 최대 저점에서 여러분들이 기술적 패턴에서 한번 준비해 보실 만한 섹터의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자, 오랜만에 예, 이차 전지 쪽, 이차 전지 소재 리튬 쪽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 오랫동안 하락을 하다 보니까 기술적으로 이제 잡혔습니다. 리튬 포스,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시는 종목이죠. 리튬 포스는요, 어, 말 그대로 리튬이라는 <laughs> 리튬 관련주라고 좀 볼 수 있는데, 무엇보다 지금 이차전지 소재, 부품 다 좀 좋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종목들이 수만회로 좀 돌고 있고, 어, 그 가운데 이차전지 쪽은 대부분이 바닥에서 이제 머리를 들면서 움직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현재는 가격 메리트 그리고 기술적 패턴에서 아주 매력적인 자리가 좀 만들어지기 때문에 관심을 꼭 가져보자라는 의미에서 리튬 포스를 이야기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육십 일선에서 골드크로스가 이제 이 차 골드크로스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사실상 여러분들은 어, 현재 자리에서는 어, 트레이딩 및 스윙, 자, 트레이딩보다도 스윙이 조금 더 잘 맞은 자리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도 여덟 시 삼십 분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 가지고요, 시장 설명 그리고 그날 그날에 맞는 섹터와 종목별로 오전장에 라이브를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내일 여덟 시 삼십 분 유튜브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면서요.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자 일월 구일 화요일 여덟 시 삼십 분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